환자와 치과 의료진 모두를 위한 임플란트 신개념이 도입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한림대학교 성심병원 치과 박상윤, 양병은 교수 연구팀이 시멘트를 사용하지 않고 나사만으로 보철물을 고정하는 디지털 무시멘트 임플란트, 이른바 씨엘에스알피의 임상적 효율성과 안전성을 입증했습니다. 기존 임플란트 시술은 시멘트를 이용해 보철물을 부착했지만 시멘트 잔여물이 잇몸 속에 남으면 염증이나 뼈 손실을 유발할 수 있어 안전성 논란이 계속돼 왔습니다. 이에 연구팀은 시멘트 대신 정밀 나사결합 구조와 삼 차원 디지털 설계 기술을 적용한 씨엘에스알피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서른다섯 명의 환자 총 마흔 개 단일 임플란트를 대상으로 기존 혼합형 방식과 씨엘에스알피를 비교한 결과 전체 시술 시간이 평균 오십칠 퍼센트 단축됐고 인상 채득 시간은 절반 이하로 감소했습니다. 시술 정확도와 잇몸 형태 변화는 기존 방식과 동일하게 유지됐고 임플란트 주변 뼈 흡수량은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해 장기 안정성도 확인됐습니다. 박상윤 교수는 이번 연구로 디지털 무시멘트 임플란트가 환자의 감염 위험은 낮추고 의료진의 진료 효율성을 높이는 새로운 대안임을 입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양병은 교수는 환자 맞춤형 치료와 예후 안정성을 동시에 실현할 수 있는 새로운 치료 패러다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국내에서 디지털 무시멘트 임플란트를 대상으로 한 첫 무작위 임상시험이라는 점에서 학문적 의미도 큽니다.